자, 8번 풀었고, 그 다음 11번. 11번 보시어요. 보시면 우리 이거 단원이 뭐냐? 인수분해야?
식의 계산.
식의 계산이야? 근데 이걸 어떻게 풀지? 식의 계산이면?
인수분해.
아, 식의 계산이 인수분해 식의 계산 안에 들어있구나. 그럼 이거 그냥 해. X는 몇이야? 7-2y 대입합시다. 7-2y에 y는 5. 그러면 2y 제곱 마이너스 7y 플러스 5는 0 이렇게 되고, 인수분해하면 2y, y, 5 안되네. 안되네. 5, 1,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0 이렇게 되나?
네.
이렇게? 그래서 y는 2분의 5 또는 y는 1 나오니까 이때 x는 몇이야? 이때 x는 y가 2분의 5야. 어디 갔어? 어디 갔냐? 여기 2분의 5 집어넣으면 x는 아, 빨리빨리 좀 해라. 안 할 거요? 해주라고. X는 아 좀 5.
2. 아니, 저는 2분의 5 하고 있어요.
아, 됐어? 근데 누가 더 크대? 2y가 더 크대. 그러면 너는 안 되지. 너만 되지. 대입해. 답이지. 다음. 넘겨도 돼?
네.
12번 갑시다. 자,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 아이고, y 플러스 z, z 플러스 x, 이런 문제는 어떻게 풀어? 이런 문제는 3 마이너스 x, 3 마이너스 y, 3 마이너스 z로 만들어 놓고 문제 이걸 전개해서 풀었잖아. 기억은 나니?
예.
어? 이게 마찬가지야. 이거는 뭔데? 이거는 여기에서 3 마이너스 xy, 3 마이너스 yz, 3 마이너스 zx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느냐? 이거 전개해. 이거 전개. 그러면 3의 세제곱 마이너스 합 x제곱 합 곱하기 3의 제곱 플러스 곱의 합 곱하기 3 마이너스 3개의 곱 이렇게 나오잖아.
네.
어? 집중 좀 해줘. 여기 뭐가 돼? 그럼 여기는 xy 플러스 yz 플러스 zx. 여긴 두 개씩의 곱이니까 뭐가 나오냐면 x제곱 yz, xyz 제곱, xyz 제곱 이렇게 나와.
네.
야, 눈 크게 안 떠, 똑바로 안, 너 졸립지 지금? 그지? 서서 해, 서서. 이 책상, 여기 의자 위로, 책상 위에 올라가서 할까?
네?
네.
그럼 천장에 머리 닿아요.
안다. 나도 안다는데.
해리는 닿아요.
내가 무슨 2m야?
거인이야? 나보다 커?
해리 키
세제곱 y제곱
세 개 곱하면
180이에요.
제곱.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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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네.
세제곱 세제곱 세제곱이야?
제곱 제곱 제곱.
제곱 제곱 제곱이야? x제곱 y제곱 z제곱 이렇게 돼. 야, 졸리면 진짜 여기 책상 위에 올라가서 해.
신발은
서서요?
아, 그냥 신고 올라가서 나중에 손으로
근데 아마
한번 해봐.
쓱 닦으면 되지.
여기서 두 번째로 클 듯. 서서 세 번째.
너 키 몇이야?
73.5.
그래. 여학생들이 커 보이는 거지. 남자애들하고 쓰면.
너 몇이야? 70.
73.5라고? 나
70이나 돼 너?
네.
아, 실장님 70이야.
진짜 크긴 해요.
근데 실장님 훨씬 커 보이잖아.
근데 너 진짜 크다. 나한테 10cm만 줄래?
너 몇인데?
나 몇이지 그럼?
야, 70인데 10cm 주면 얘는 뭐가 남아?
아, 그럼 5cm만 줄래?
<laughs> 아, 3만 줘, 3. 잘라, 여기 이렇게 잘라서 줘.
안 돼요. 아까는 100,
아니, 너 몇인데?
응? 아니 키가 몇인
내가 볼 땐 50, 아, 내가 54 이럴라 그랬는데.
153.3.
뭐라고?
153이라고 너?
제가 키가 몇인 거예요?
4.
네가 키 몇인, 네 키를 내가 어떻게 알아?
아니 민우가 3점. 네.
너는 어머니 아버지 다 크시던데? 키가? 그지? 아니야?
잘 모르겠는데요.
너는 부모님이 키가 작으신 편이야?
네?
중간이야? 큰 편이야?
작은 편.
작으신 편이야?
저 약 맞고 큰 거.
약 맞고 컸다고?
예.
너 약 맞았어?
음.
키 크는 약? 그 효과가 있었어?
저 그냥 아예 자체가 결핍이었어요.
아,
호려부터 자체가.
우리는 메시를 보고 꿈을 찾잖아.
난 분유도 먹어봤어.
진짜로?
응.
메시가 장애가 있었잖아. 성장.
호르몬 결핍일걸요?
어? 너 그거 똑같은 거야?
아마도.
오,
메시 170이던데요.
그니까. 아, 씨. 일주일에 40억씩 번다고?
와, 진짜 부럽다.
45.
일주일에 40억? 야,
몇 시가요?
얘 27인가 얘도? 너 몇이야? 3. 27이지? 맞아?
네.
너는 x, y, z로 묶어내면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되고 곱하기 3 있고 마이너스 얘는 1.
9.
답은 너 얼마야? 그래서 1. 너는 얼마야? 3. 전체 얼마? 9. 답은 8. 이렇게 찾으면 돼. 14번.
나중에 쓸게.
나중에 써. 14번. 자, 이거 양변에 46, 39 곱해주면 안 돼? 39? 36? 36 곱해주면 9x제곱 마이너스 12xy 플러스 4y제곱은 0이니까 딱 인수분해가 3x 마이너스 2y 전체 제곱으로 딱 바뀌지, 이렇게.
12x 4x. 네.
됐나? 이렇게 바뀌면 그래서 3x 마이너스 2y는 0이지. 여기까지는 다 됐나?
네.
그러면 이건 뭐가 돼? 3x는 2y고 x 대 y는 2 대 3이라는 걸 알 수 있어. 오케이? 그럼 x는 여기에서 봐봐. 여기에서 x는 3분의 2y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다 대입해도 답이 나옵니다. 근데 x는 2k, y는 3k 이렇게 써버릇하자. 이게 다양하게 사용이 되니까 앞으로도 많이. 이렇게 대입하면 뭐가 돼? 4k 마이너스 9k 분의 6k 플러스 3k. 답은 마이너스 5분의 9 이렇게 나와. K 약분되고. 17번. 자, 두 1차식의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하면 이거는 판별식의 판별식은 0이야. D의 D는 0. 이걸 외워둬야 돼. 판별식의 판별식은 0. 그러면 이거를 내림차순 정리를 하면 x제곱 플러스 2y 마이너스 1의 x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지.
네.
내림차순 정리하면 너의 이거의 판별식의 판별식은 0. 됐니? 이해돼?
네.
이렇게 문제를 푸는 건데 이 문제에서는 굳이 이렇게 풀 필요 없이 알고 있어야 된다. 판별식의 판별식은 0.
안 나오나 이건? 판별식의 판별식은 0이 안 나오는 건데. 이건 그냥 인수분해를 합니다. 내림차순 정리로. 자, 2y-1의 x 플러스 상수가 인수분해가 봐봐. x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니까 x만 미지수야. X가 아닌 나머지는 다 상수야. 이때 이렇게 복잡하게 나와 있을 때 이 상수에 해당되는 얘가 인수분해가 되잖아? 그럼 이 전체는 인수분해가 된다고 보면 돼. 그럼 얘는 y-2에 y 플러스 1 되는 거고, 여기 1, 1 되고, 여기가 y-2, y 플러스 1 되면 계산해주면 x 플러스 y 마이너스 2, x 플러스 y 플러스 1 이렇게 되지.
네.
따라서 둘차식의 합은 2x 플러스 2y 마이너스 1이 답이 됩니다.
저 앞에 세 개 묶고 그다음에 마이너스로 묶어서 해도 돼요?
아, 훌륭해. 훌륭해. 그렇게 당연히 해도 되는데 그렇게 인수분해가 안 되는 문제가 대부분이야. 이 문제는 그게 되지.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앞에 거 세 개를 딱 인수분해 했는데 뒤에 거 두 개가 앞에 거랑 딱 공통인수가 나오는 게 딱 보이면 그렇게 해도 돼. 근데 안 되는 경우들이 좀 많아. 그러니까 요 방법을 좀 익혀둬야 돼. 다음 21번. 없네. 그냥 무식하게 대입하는 거는 좋지 않다. 이거는 고1 2학기 수하의 유리함수에서 똑같은 문제가 나와. 기본이 뭐냐면 인수분해. 분모 분자를 각각 인수분해하고 다 삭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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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제하는 거야. 이게 너희들이 배우는 앞으로의 수학에서의 가장 흔하게 해당되고 가장 기본이 되는 방법이야. 미적분에서도 나옵니다. 항상 인수분해해서 분모 분자를 소거시켜주고 분모가 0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거. 이게 미분이야. 알겠어? 엄밀하게 말하면 다 잘못된 말이지만. 자, 분모는 a 마이너스 a, 그 정리 한번 하자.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2 나누기 a제곱 마이너스 10a 플러스 9 곱하기 a제곱 플러스 12a 플러스 27 분의 a제곱 81 마이너스 a제곱 곱하기 a 플러스 2의 제곱 분의 얘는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6 해서 여기서 마이너스를 뺐지 지금.
네.
그럼 여기서도 마이너스를 하나를 빼.
여기 마이너스 빼고 여기 마이너스 빼서 두 개 없애주면 되지. 됐어? 이렇게. 그 다음에 인수분해를 싹 다 합니다. 인수분해하면 a-1
마이너스
a-9분의 a 플러스 2 a-1.
2
인수분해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 이런 문제에서 나오는 거지. 이제 a 플러스 9 a 플러스 3 분의 a 플러스 9 a 마이너스 9, a랑 9랑 헷갈리네 자꾸.
9
곱하기 a 플러스 2의 제곱 분의 a 플러스 3 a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고, 이제 약분 a 플러스 2 a 플러스 2 a 플러스 9 a 플러스 9 a 마이너스 1 a 마이너스 1 a 플러스 3 a 플러스 3
A 마이너스.
끝. 아, 이거 9야? 아, 이거랑 이거랑 또 없어지네. 그럼 끝. 오케이?
네.
그러면 너는 뭐가 돼?
A A 플러스 2분 A 마이너스
너는 a 플러스 2분의 a 마이너스 2 루트 5 플러스 2분의 루트 5 마이너스 2니까 유리화하면 분모 1 되고 너는 9 마이너스 4 루트 5 요렇게 되겠네. 유리화하면 됐어요.
네.
자, 22번 갑니다. 자, 이거를 인수분해 하시오. 충분히 할 수 있지? 어떻게 해? 4로 묶어내면 너네 둘을 4로 묶어내면 a 4제곱 플러스 a 4제곱분의 1 되고, 너네 둘을 젠장 못 묶어내네. 못 묶어내네. 못 묶어내네. 자, 너네 둘은 뭐가 되냐면 a 4제곱 a 제곱 플러스 a 제곱분의 2의 제곱 마이너스 4 이렇게 돼. 이거 확인해. 확인해. 이거 전개해서 얘가 되는지 확인해. 돼? 2ab 하면 플러스 4 나오니까 되지? 이렇게. 그 다음에 너네 둘은 마이너스 2로 묶어내면 a제곱 플러스 a제곱분의 2 이렇게 되고 플러스 5 이렇게 되지. 됐나?
네.
이거를 얘를 a로 치환할 거야. 이렇게. 얘를 a로 치환하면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 되고 완전 제곱 되네. a 마이너스 1의 완전 제곱 이렇게. 오케이? a가 뭐였어?
A 제곱 A 제곱
a제곱 플러스 분의 2 이렇게 되지.
됐어요? 답안지에 이렇게 써 있었던 것 같아. 답안지에는 이렇게 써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를 뭐 a제곱으로 밖으로 묶어내서 빼주고 막 a4제곱에 이렇게 쓸 수도 있어. 그거는 뭐 편한 대로 하셔도 됩니다. 자, 23번. 이걸 인수분해 하시오. 인수분해를 하고 싶은데 너무 복잡해. 딱 봐도 안 돼. 3차야 x에 대한. 어떻게 하라고 그러면 문제? 아! 내림차순. 내림차순 정리합니다. 이거 한 방에 내림차순 되나? 어? 한 방에 돼? 몇 m제곱이야? 몇 m제곱이야? 마이너스 x 플러스 1의 m제곱 플러스 몇 m이야?
마이너스 플러스 1 마이너스
여기서 마이너스 x 2x제곱, 그지? 마이너스 2x제곱, 여기 마이너스 2x 끝인가?
마이너스 2x. 네.
그지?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2x의 m, 나머지는 플러스 x 세제곱, 어?
네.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네. 뭔가 이상한데? 느낌이 쎄한데? 아, 여기 플러스인가? 여기 플러스인 것 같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럼 여기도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맞지? 아니 맞겠지 뭐.
응.
오케이? 그러면 너는 항상 이렇게 내림차순 정리하면은 뭐를 신경 써서 봐야 된다고? 체크해야 돼. 뭐를? 상수가 뭐 되는 거? 얘들아?
네.
아니 어떻게 해야 되냐고? 상수가 뭐 되는 거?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
응.
얘가 인수분해 되는 거를 확인해 줘야 된다고.
응.
얘가. 이거 뭐 집어넣으면 인수분해 되니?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인수분해 되잖아. x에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0 되잖아. 아, 우리 중학교 거지? 이거 앞에 거 두 개를 x제곱으로 묶어냅니다. x 마이너스 1. 뒤에 거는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x 플러스 1 이렇게 되지. 인수분해 안 되네?
이거 x 세제곱이랑 마이너스 x랑 묶어.
이렇게?
아니, 네.
이렇게? 그럼 x로 묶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1 되고, 이거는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x제곱 플러스 1 되고, 안 되네.
어, 안 되네.
이거는 이거 같은데? 이거 뭐 틀렸나?
안 되는데요.
저거 마이너스 2x 빼면 안 돼요?
마이너스가 맞아요? 부가?
해봐. 한번 해봐야지. 플러스 x 세제곱 마이너스, 아, 여기가 플러스네.
그쵸?
아, 여기가 플러스다. 그럼 이거 x제곱으로 묶어내면 x 플러스 1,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x 플러스 1, x 플러스 1로 묶어내면 x 플러스 1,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지. 됐어? x제곱 마이너스 1 되니까. 그래서 너는 x 플러스 1의 제곱에 x 마이너스 1 되니까 얘는 전체 그 다음에 뭐 해줘야 돼? 어? 얘들아? 뭐 해줘야 되니? 아, 좀 씨.
X 플러스 1 더하기
못 봐요.
아, 대답을, 아, 수업을 좀 적극적으로 하란 말이야.
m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2x,
네,
마이너스 2xm 이렇게 되나?
네.
플러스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아이씨, 돼, 안 돼. X 플러스 1에 너는 뭐가 돼? M 마이너스 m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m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되네. 야, 여기서 이거 인수분해. 야, 솔직히 얘기해봐. 돼, 안 돼? 해노, 안 되지?
네.
대답을 안 해.
그냥 X자로 한 거 아니에요?
그냥 X자로 한 거야. 돼, 안 돼?
돼요.
답이야. 끝났네. 어, 답이야. 물론 X랑 M이랑 순서 바꿔서 정리하는 것도 있을 수 있겠지. 다음 시간 1태는 요걸로 봅니다.
X 플러스 1이 왜 근데 제곱으로
아, 뭐.
망했다.
들어가요?
어디 제곱으로 들어가? 이거?
오른쪽.
이거?
네, 안 돼.
이거잖아. X 플러스 1, X 플러스 1. X 플러스 1로 묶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아, x제곱 마이너스 1에 네, 있었어요.